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병원 나온 김에 어, 여기 남사 꽃빛다육 들렸어요. 꽃빛다육에 에오니옴 어, 가지러도 올 겸 들렀습니다. 여기 꽃빛다육의 대표 공작령, 아 진짜 오늘도 제일 먼저 영상 시작에 안 담을 수가 없어요. 먼저 왔을 때보다 훨씬 더 어마어마해진 것 같아요. 진짜 엄청나요. 와 진짜 트레이드 마크죠. 어마어마합니다. 여전한 것 같아요. 요즘에 사실 여름이라 어 진짜 물건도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꽃빛다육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에오니움의 진짜 성지입니다. <laughs> 성지. 요즘 이 시국에도 에오니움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메듀사 보세요. 어 진짜 대박이죠. 어 진짜 멋있어요. 어, 먼저는 이거 못 본 것 같은데 이거 판매 완료된 거래요. 그리고 이건 월산핑크 제품들이 어, 아이들이 훨씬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요즘엔 여름이라서 에오니움들 더 저는 물건도 없을 줄 알았는데 어, 요즘 영상에서 보니까 새로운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진짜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진짜 어, 여기 뭐 해리 엄마분 이거는 고객님 건가 보다. 백설공주부터 니카금 이쁜 아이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됐다 많죠. 아, 제가 찍다 보니까 너무 이걸 줌으로 크게 찍었었나 봐요. <laughs> 왜 이렇게 영상에 애들이 한, 한 영상에 다 안 들어오지? 지금 이상해서 보니까 너무 크게 잡은 것 같아요. 이게 마법사라는 아이인가 봐요. 얘는 좀 독특하게 생긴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아, 이게 환타지아골드. 어, 이건 진짜 요란하게 생겼네. 블랙리나. 그러니까 저는 좀 이렇게 요런 수형보다 이렇게 모아지는 수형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게 좀 틀린 것 같아요. 사람들 취향들이 다 다르니까. 레드벨벳. 모르겠어요. 요즘에 제가 좀 철화를 많이 보거든요. 그 우리 집 그 장화, 토분 장화분 큰 거에 어울리는 게 뭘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거, 이게 그 말리화 철화거든요. 저희 집에 이거 말리화 철화 너무 예쁜 거가 있어요. 지금 이거보다 더 큰 거 같아요. 저희 집에 있는 게. 어, 요런 거 너무 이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지금 그거 장화 철화에 맞을래나 지금 보고 있어요. <laughs> 아, 이쁜 거 너무 많습니다. 이게 말리화가 요즘에 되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저희 집에 애들도 너무 이뻐요. 지금. 지금 굉장히 더 이뻐진 것 같아요. 이거 솔라철화도, 어, 솔라철화도 이쁘다. 솔라철화도 너무 이쁘, 이쁩니다. 이거는 대품인가 봐요. 말리화 대품. 말리화랑 핑크드림이랑 다 같은 거라 그랬죠. 그리고 또 뭐 있지? 하나 더 있는데 그 세 가지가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백봉인가? 그거 세 개가 같은 거라는 것 같아요. 어, 얘도 너무 멋있다.
얘도 멋있어요. 얘가 엘, 퀸엘리자베스철화 같아요. 이게 저희 집에 있는 것만 한 것 같아요. 오, 근데 이게 더 멋있는데요. 저희 집에 있는 것보다. 멋있습니다. 얘도 판매 완료래요. 멋진 애들이 너무 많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런 아이들이 더 좋아요. 어, 이거 솔라철화도 너무 멋있다. 얘는 십이만 원짜리인가 봐요. 와, 멋있다. 이거 탐나네. 어, 저는 왜 이렇게 뒷다리 큰 것만 좋아하지? 아, 얘가 좀 문제가 많아요. <laughs> 멋있는, 멋있고 탐나는 애들이 막, 어, 저, 어, 저거 솔라철화가 계속 눈에 걸리네. 저, 저 솔라철화 있는데. <laughs> 이렇게 이쁜 애들 보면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아, 와가지고 또, 이, 또, 또, 제가 갖고 갈 것만 갖고 가야 되는데, 아, 또 여기를 오미, 오니까 그게 안 되잖아요. 저도 모르게 또 이것저것 또 주워 담, 담았어요. <laughs> 왜 저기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없잖아요. 아, 이렇게 올금 많이 들어간 애들 너무 예쁘다. 이 연등인 것 같은데? 예, 맞아요. 연등이네. 그 연등, 귀둥이 연등입니다. 십이만 원짜리. 여기서 이십 퍼센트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희 집에도 있습니다. 저 연등. 연등 너무 예뻐요. 이런 건 패스. 이런 다육이는 눈에 안 들어옵니다. 이거 홍, 홍통호? 어, 얘는 처음 보는 애들이네. 요런 아이들도 색감이 독특하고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애들이 굉장히 많이 종류도 많아지고 동화순이라는 아이, 아이, 아이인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버벅대는겨? 미니 공작새. 개인적으로 이건 제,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로스코프. 저는 일단 뭔가 이렇게 좀 꽃다발 수형, 꽃다발 같이 그런 애들이 좋아요. 이런, 이런 녹빛이 많이 나는 애는 이것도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칠월, 칠월. 어우, 이것도 굉장히 좀 대품, 대품 애들이 많은 것 같아요. 요즘 여름은 여름인가 봐요. 이렇게 금이 많이 들어간 애들은 이렇게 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린리치, 해신. 제가 이거 해신을 너무 품고 싶었는데 너무너무 그 많던 애들이 다 나갔대요. 진짜 이쁜 애들은 다 빠지고 몇 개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파티에 들어온다 그래서 그때 저는 다시 고르기로 했어요. 이쁜 애들이 싹 빠졌더라고요. 저 해신이 너무 이뻐가지고 저걸 품고 싶어서 그랬는데, 여기 퀸 엘리자베스에서 진짜 제가 삼 년 동안 이 퀸 엘리자베스를 얼마나 품고 싶어서 그랬잖아요. 근데 진짜 가격이 얼마나 착해진 거예요, 지금. 요게 삼만 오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하니까. 그래서 오늘 여기서 퀸 엘리자베스도 하나 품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밀크금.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대박이죠? 이거는 벌써 판매된 건데 저는 요, 요것도 이쁘지만 저는 여기서 다른 걸로 품었어요. 요 아연. 요 아연 이 중에서 제가 품은 건 쪽 어디 갔지? 어, 사장님이 내 거는 어디 딴 쪽으로 뺐나 봐요. <laughs> 저, 저도 여기서 하나 골랐습니다. 저는 이제 저거는 나중에 저렇게 잡히니까 저거는 벌써 누가 골라 놓은 거고, 저는 좀 더 이렇게 적심한 걸로 골랐어요. 전 적심한 거 상관 안 하거든요. 요런 식으로 요렇게 더 많이 퍼져 있는 걸로 저는 골랐습니다. 아연도 이쁘지 않아요? 옛날부터 이 아연도 하나 내가 품고 싶었던 아이 중에 하나거든요. 요 아이도 되게 수형이 좀 이쁜 아이라서, 그리고 흔하지도 않고, 그리고 저는 이 남신, 해신, 남신, 근데 이거랑도 저거랑도 비슷한데 얘는 또 전혀 다르다고 하시니까 저는 모르겠어요. 다 비슷비슷해 보여서 제 눈에 나란히 놔도 저는 같아 보이는데 사장님은 완전 다르다 그러는데 제 눈에는 비스무리 하더라고요. 이 아이는 남신이에요. 이 아이도 이쁘기는 한 것 같아요. 이쁘더라고요. 그 다음에 옥자. 저희 집에 제가 이 옥자도 너무너무 이뻐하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여기 허그미. 허그미 아이들도 많지요. 이쁘죠. 허그미도 저기 허그미 요 아이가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요 아이 너무 이쁘죠. 요 아이가 정말 이쁘더라고요. 여기 요 아이 요렇게 허그미 요 세 아이는 십이만 원짜리예요. 요 세 아이가 그 중에서 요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요 아이가 되게 좀 탐나는 아이예요. 그 중에서. 여기 옥자, 이, 이 아이는 여기 다 옥자인가? 다 옥자인가 봐요. 개인적으로 옥자가, 우리 집에 옥자가 유난히 금이 많이 들어서 그런지 저는 이 옥자도 너무 이뻐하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되게 이쁘잖아요. 색감이 유난히 이쁘고 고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 진짜 이거는 아무리 봐도 환상입니다. 공작령. 제 거가 저렇게 되려면 한 오 년은 더 키워야 되지 않을까? 그러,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아, 이쪽으로 넘어올 일이 아니라 이쪽 편을 봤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이거 다빈치. 다빈치 중방금, 애슐리, 핑크월가. 아, 진짜 화려하죠? 홍연지. 정말 이쁜 아이들 진짜 많아요. 맨날 꽃그림님 영상에서만 보다가 향비, 향비도 되게 이쁜 아이인 것 같아요.
향비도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빨강구리. 얘는 이름이 빨강구리가 뭐야? 구리게. 우화. 우와, 이거, 아, 이거 제가 예전에 와서도 찍을 때 우와 그랬던 아이입니다. 우와. <laughs> 얘도 우화철화. 아, 우화구나. 우화가 아니라 바보 아니요? <laughs> 얘는 우화철화. 아, 얘도, 얘가 백월광 핑크. 백월광 얘가 굉장히 색이 화려하더라고요. 얘는 이제 뿌리가 나왔나 보다. 먼저 뿌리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 흑마금. 제가 이 흑마금도 하나 데려갑니다. 이 아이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이쁘게 생기지 않았나요? 너무 예쁘죠? 중품 정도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대품은 아니고 중품 정도 되는 아이인데 되게 색감이 오묘하고 이뻐서 이 아이도 저 하나 데려갑니다. 어, 여인의 향기도 이쁘다. 바디가. 이 아이도 이쁘죠? 이 흑마금도 예뻐서 저 한, 하나에 데려갑니다. 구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해 줍니다. 칭청철화 로즈핑크. 아, 진짜 이쁜 아이들 너무 많아요. 진짜 여기 오면은 이렇게 넋이 나가게 볼 수밖에 없어요. 핑크 여왕. 핑크 여왕 이 아이는 저희 집에 있어요. 너무 예쁘죠? 진짜 요즘 아무리 어, 여름이라서 뭐 에오니옴 다들 뭐 힘들다 어쩐다 해도 그래도 이렇게 많은 것 같아요. 다들 남사 한번 구경 오세요. 예쁜 에오니옴 보러 오세요. 그리고 이제 어, 지금 여기 생각보다 저 엄청 더울 줄 알고 손선풍기 다 갖고 왔는데 손선풍기 안 틀었어요. 여기 위에 이걸 쳐놔서 그런지 생각보다 시원한 것 같아요. 저 <laughs> 못 버틸 줄 알고, 제가 워낙 더위를 못 참으니까 못 버틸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는 되게 그래도 시원한 것 같아요. 한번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아, 저기 화분도 많, 많답니다. 감사합니다.